우리가 퀴즈를 풀 때에 제한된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좀 눈치 있는 사람들은 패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나가고 그 다음 문제가 떠오르고 그러면서 맞춰가면서 나중에 결국 그 패스했던 사람이 이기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응용이 잘 되어야만 합니다. 처음 읽을 때는 모르던 말씀이 두 번 읽을 때는 깨달아지게 되고 세 번 읽을 때는 좀 더 많이 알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설교도 뜻을 설명하는 설교보다 사용을 강조하는 설교, 말씀을 삶에 잘 적용하도록 자극을 주고 인도하는 설교가 수준 높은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잘 들어야 될 것이 해방의 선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에서 해방된 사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해방 이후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일제시대 때는 순사라고 하는 얘기가 우리 들을 때에 아주 겁난 얘기였습니다. 근데 해방이 되고 나서부터는 순사라는 얘기도 아주 우스웠습니다. 요즘 보면은 순사라는 말도 잘 안 씁니다. 근데 우리 그 나이 순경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순경도 요즘 보면은 그저 옛날에는 순경하면 겁을 냈습니다. 근데 요새는 순경해도 겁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일제시대 때는 교회에서 성경을 읽고 찬송을 부르는데도 많은 제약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저는 그저 출애굽기 정도만 보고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정도만 부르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CBS 특집 보니까 우리가 여러 장의 찬송을 부르지 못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신앙생활을 절름발이 신앙이라고 합니다. 8.15 해방은 정치적인 해방이면서 또한 성도들에게는 신앙생활의 해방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해방을 주시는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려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있는 에베소서 2장은 에베소서 2장의 전체적인 중심입니다. 그 가운데서 14절은 에베소서 2장의 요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이 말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화평을 이루신 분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평화 그 자체입니다. 평화의 덩어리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태초부터 평화를 세우시고 또한 마지막 날까지 평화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화평이신 예수님은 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둘이 하나를 만들고 이 말씀을 1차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할례받은 할례당과 무할례당을 하나로 합쳐주시는 그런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나와 하나님 사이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만 합니다. 나하고 하나님 사이가 막힌 것이 없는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가 평화가 있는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우리 인생의, 우리 몸에 여러 장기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심장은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은 사람은 죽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 여럿이 있는데 호흡이 끊어졌다. 몸이 싸늘하게 식었다. 심장이 멈추었다. 이런 말들을 씁니다. 심장의 이상은 곧 생명과 연결되어집니다. 혈관이 막히면 심장이 멈추고 우리가 죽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사망 원인 중에 가장 높은 것이 심장마비라고 그럽니다. 요즘 여름에 물놀이 갔다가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들 많이 봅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는 원인이 심장마비가 1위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심장과 같은 것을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이 하나님입니다. 바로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 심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몸의 심장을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하나님이 중요한 것을 모르는 사람은 육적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 있는 것들이 있어서는 교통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적 심근경색에 걸린 사람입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거나 좁게 만드는 것이 기름기입니다. 노폐물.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죄요, 이기심이요, 인간 중심의 사고방식, 교만, 이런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에베소에 비슷한 내용을 얘기하는데 골로새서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쌍둥이 서신이라고 그럽니다. 바울이 이 두 가지를 쓰면서 거의 쌍둥이처럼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9절로 20절을 하나님은 우리와 화목하게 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사람들이 부주의해서 부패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슬프게 만드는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과 나 사이에 막혀져 있는 것은 없는지 영적 연합이 온전히 이루어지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막힌 것이 있다면 막힌 담을 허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그것을 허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화평해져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시 한번 점검하고 영적 연합을 새롭게 하시길 원합니다. 둘째로 이웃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수직적인 연결입니다. 하나님하고 나하고 연결이고, 그 다음에 이웃과의 연결은 수직적인 평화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직적인 평화와 수평적인 평화를 이루는, 조화를 이루는 평화, 그것이 튼튼한 평화입니다. 몇 년 전 아테네 올림픽이 개막되었을 때 중앙일보가 올림픽 개막 기사의 제목을 신과 인간도 남과 북도 하나가 됐다. 둘이서 함께 들어가는 시간을 봤습니다. 아테네 올림픽에 함께 들어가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신과 하나님과 인간이 그리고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평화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유일한 유일신앙을 가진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과 북한의 선수단이 공동으로 입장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한 걸음 더 나가서 남과 북한이 국제대회에서 5번 공동 입장했는데 다음에는 단일팀을 이루는 것이 소원입니다. 우리 잘 아시다시피 옛날에 탁구 현정화 선수하고 북한의 이분희가 함께 뛰어서 세계 1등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둘이서 눈물 흘리고 흔들어 갈 때 우리는 그게 진정한 통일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두고 친히 하신 말씀하신 것이 복음서 여러 곳에서 예수님 자신이 모퉁이 돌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집을 지을 때 모퉁이 돌은 그 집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단체나 사회 속에서 연결되어져 가는 모퉁이 돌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은 특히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마지막 기도를 했습니다. 그 얘기가 내가 남기고 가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를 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17장 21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이 장엄한 기도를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17절이 바로 마지막 예수님의 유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 장엄한 기도가 우리는 모퉁이 돌로서 이웃들과 하나 되는 일, 이웃들과 하나가 되는 일을 힘써야 합니다. 독일 리베크 성당의 낡은 돌판에 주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누가 썼는지 모르지만은 어떤 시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희는 날 주라고 부르면서도 따르지 않고, 너희는 날 빛이라고 부르면서도 우러러 보지도 않고, 너희는 날 길이라고 부르면서도 걷지도 않고, 너희는 날 삶이라고 부르면서도 의지하지 않고, 너희는 날 슬기라고 부르면서도 배우지도 않고, 너희는 날 깨끗하다고 하면서도 사랑하지 않고, 너희는 날 부하다고 부르면서도 구하지도 않고, 너희는 날 영원이라고 부르면서도 찾지 않고, 너희는 날 어질다 부르면서도 오지 않고, 너희는 날 존귀하다고 부르면서도 섬기지도 않고, 너희는 날 강하다 하면서도 존경하지 않고, 너희는 날 의롭다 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지, 그런즉 너희를 꾸짖어서 나를 탓하지 말라. 이 성당 낡은 돌판 위에 쓰여있는 이 얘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너희는 날 화평이라고 부르면서도 이웃과 담을 허물지 않으니 그런즉 너희를 꾸짖어서 나를 탓하지 말라. 이웃과의 관계를 점검하면서 막힌 담을 헐면서 화평을 이루기를 힘쓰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하는 말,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셋째, 이 말씀은 북한에 대해서 적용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화평이라고 하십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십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먼저 적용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좋은 대상이 있는데 바로 북한입니다. 우리와 북한 사이에 휴전선이라고 하는 중간에 막힌 담이 있습니다. 불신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담도 있습니다. 통일은 제2의 광복입니다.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서 북한 선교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 우리에게 오기를 원합니다. 오늘 막힌 담을 허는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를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내년에는 북한 선교를 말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를 가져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와 같이 예배 드리는 곳에서 순수한 것들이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어떤 분은 매우 모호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북한을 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북한 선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북한 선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북한의 선교를 해야만 합니다. 북한 선교를 위해서 우리는 힘을 모아야만 합니다. 외국 선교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하는 2장의 요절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손쉽게 화평을 이루지 않으셨습니다. 아무것도 손해보지 않고 갈라져 있는 둘을 하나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피를 흘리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려면 이 세상에서의 삶을 여러 가지 손해봐야만 합니다. 북한하고 언제나 얘기하면 손해보는 게 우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웃과의 화평을 이루려면 여러 가지 손해를 보아야만 합니다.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바보 취급을 받을 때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나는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놓여져 있는 담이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헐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웃과 화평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하는 시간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8월이 되면 너무너무 서글퍼집니다. 왜 이 땅은 이렇게 하나가 되지 못했는가? 독일과 서독과 독일이 통일될 때도 힘들었다고 그럽니다. 우리도 기도하십시다. 우리 사이에 가로놓여져 있는 막힌 담을 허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막힌 담을 허실 수 있는 기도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